여호수아 군대는 남방의 다섯 왕의 연합군으로부터 승리했습니다. 우리는 그 악의 연합, 계속해서 세상 나라의 왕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기 위하여 악의 연합을 이루어 전쟁했던 모습을 살펴보았죠. 남은 군사들을 자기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했고, 세상 왕 다섯을 처리하는 그 과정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을 결국 하나님은 요단강을 건너면서 죄에서의 구원과 세상에서의 그 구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왕권을 거부하는 사탄의 종노릇 하던 세상에서의 그 구원, 세상을 또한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과 같이 죄와 세상에서 구원해 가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만나게 되죠. 오늘 본문은 이제 남방의 남쪽 지역의 모든 왕들로부터 승리하는 기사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보면 립나, 라기스, 에글론, 헤브론, 드빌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남쪽으로 내려가는 그 전투를 치러가는 남쪽 땅 점령 기사가 우리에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그 악의 세력들을 물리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그 땅에 선포해 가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가는 과정 가운데 일어날 수 있는 그 일들을 우리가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확장되어 가는가, 확장되어 가는 과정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첫 번째는 세상 나라의 연대와 도전은 계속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합니다. 다섯 왕으로부터 완벽한 여호수아 군대가 승리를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승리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남아있는 땅들은 어떻게, 그 왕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리고, 아이성, 그리고 남방 아모리 다섯 왕들의 연합군으로부터 이스라엘이 승리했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지역의 왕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모든 승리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승리인 것이 그 땅에 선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승리의 영광이 남쪽 지역에 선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나머지 왕들, 그 지역을 통치하고 있는 왕들은 어느 누구 하나 할 것 없이 끊임없이 여호와의 군대, 여호수아 군대와 대적하고 있더라, 그들에게 도전하고 있더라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실 이스라엘 편에서도 또한 그 나라의 왕들, 남쪽에 있는 왕들도 어느 하나 타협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는 사실은 공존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도 세상을 이기셨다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는 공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들어가면 언제나 세상 나라는 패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 나라는 영원하지 않는 것이죠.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는 전투하는 나라입니다. 신약의 교회 역시도 여러분 어떤 교회입니까? 전투하는 교회입니다. 그렇게 전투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세상 나라는 언제나 교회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교회를 대적합니다. 교회를 박해합니다. 교회가 교회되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교회를 흔듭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 나라의 특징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함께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미와 아직 사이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 나라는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공의로운 심판 앞에 놓일 세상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만이 영원하기 때문에 그 세상 나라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 나라는 자기들의 실패와 망함을 선언하지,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나라에 도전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세상 나라로부터 승리했다고 선포했지만 이 세상 나라는 패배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속이고 교회에 도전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개인적으로 신약의 성도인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하면 어떤 적용이 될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세상으로부터 그렇게 인정을 많이 받지 못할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너무 억울하지, 억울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교회를 인정하지 않고 그 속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갈 때 바로 영원한 승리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전투에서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세상 나라의 왕들을 보십시오. 절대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뭐 십일 장, 십이 장으로 가면, 뒤에 가면 십이 장에 가면 또 훨씬 더 많은 왕들의 이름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주일날 말씀을 나누겠지만, 여러분 그렇게 영토가 넓지 않습니다. 영토가 그렇게 넓지 않은데 엄청나게 많은 왕들이 있어요. 많은 왕들이 있는데 그 왕들이 각각의 지역을 통치하면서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는 이스라엘이 전진함에도 불구하고 이 왕들은 절대 자기의 왕권을 포기하지 않은 채 계속해서 전쟁을 치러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에 도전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이 작은 영토 안에서 많은 왕들이 등장하면서 끊임없이 자기들이 왕이라고 주장하고 작은 부족 국가를 이루면서 그렇게 나라를 이루고 있는 세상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 세상 나라의 왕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모두 다 자기가 스스로 하나님인 것처럼, 왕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자기의 인생과 자기가 통치하는 그것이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이것을 해렴하십니다. 반드시 이것을 깨트려 하나님께 드려짐을 받게 되도록 하십니다. 하나님께 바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삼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성읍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 성읍을 쳐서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십 절 후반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호흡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진멸하여 바칠 것은 무엇입니까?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왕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지 않는 모든 영역들과 모든 생명은 모두 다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바쳐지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이들도 원래는 누구 것이었습니까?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땅도 원래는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것이었고 하나님의 생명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지 않는 그 영역들은 반드시 하나님이 진멸하셔서 하나님의 것이 되도록 하시는 것이죠. 그들은 살아있는 동안은 절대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이 세상을 뭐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겁니까? 심판할 수 있는 권리가 있으십니다. 모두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 속에도 이 말씀을 적용해 보면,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여정 가운데 우리의 신앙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지 않는 영역들은 하나님은 반드시 진멸하신다는 거예요. 다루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냥 두고 보고 계시지 않습니다. 내가 스스로 왕이 되어서 내 주권을 인정하는 영역, 영역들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반드시 다루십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 내가 내 스스로 왕권을 주장하는 그 영역을 하나님은 반드시 진멸시키시고 그 영역조차도 하나님의 것입니다라는 것을 인정하도록, 고백하도록 하나님의 나라와 그 성도들을 다뤄가실 것입니다. 그 다루심이 때로는 많이 아프고 때로는 괴롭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다뤄지고 진멸되어야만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전쟁, 세 번째, 이 모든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가 확장되어 가는 과정 가운데 이 모든 전쟁은 누구의 전쟁입니까? 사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전쟁의 선두에 서 계시다는 거예요. 사십일, 사십 절 마지막 후반절에도 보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그러니까 명령하는 자가 누굽니까? 여호와이십니다. 여호와께서 국군 통수권자이죠. 그래서 전쟁의, 전쟁의 선두에 서 계시는 거예요. 이 모든 전쟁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전쟁인 거죠. 신약에 와도 여러분 세상과 싸우는 그 전쟁은 누가 치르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치르셨습니다. 세상의 승리를 누가 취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승리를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렇게 선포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절대 뒤로 물러서지 않아야 합니다. 좌절과 실패감에 몰려 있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세상에서 세상을 승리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실력이나 우리의 열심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깨를 펴고 이 세상을 승리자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셔서 우리는 시간의 승리, 물질의 승리, 그 승리를 얻은 자들입니다. 승리를 얻었다는 것은 물질이 나를 지배하지 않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시간이 나를 지배하지 않는 상태가 되는 거죠. 시간을 우리가 다스립니다. 물질을 우리가 통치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확장시켜가는 방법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물질의 노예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의 노예가 되어 있고 시간의 노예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노예가 아닙니다. 우리는 자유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붙들고 나아가는 자들이다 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배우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고 이루어져 가는 방법. 구약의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은 이렇게 치열한 전투처럼 나타나지만, 전쟁을 통한 전투 같지만 신약의 하나님의 나라는 영적 전쟁입니다. 그 영적 전쟁은 결국 이 세상 나라가 악으로 연대해서 끝까지 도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세상을 사랑하지 않는 그런 영적 전투로 우리는 나타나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는 삶으로 우리가 우리의 삶이 넓어져 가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전투하면서 우리가 승리했다 한들 그 승리는 우리의 승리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통하여 이미 우리에게 보장해 주신 승리를 누리는 것이다 라고 기억하고, 내 승리에 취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붙들고 교만하지 않은 상태로 전진해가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스라엘 땅 가운데 이루어져가는 그 모습을 말씀을 통해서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통치가 성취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도 지금 이 시간도 세상 나라의 도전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 안에 아직도 세상을 사랑하고 있는 그 마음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영역에조차도 하나님의 왕권을 인정하는 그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의 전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으로부터 승리하셨다는 그 승리를 믿고 하나님 믿음으로 전진하며 영적 전투를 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내 심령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내가 밟는 땅 가운데 실현되고 성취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